도시를 여행할 때 타는 시티 투어 버스들은 관광객들이 짧은 시간 안에 도시를 탐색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돼주는데요. 전주에 가면 독특한 관광버스 하나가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바로 서울과 전주 단 두 대뿐인 트롤리 버스인데요. 독특한 외형부터 눈길을 사로잡는 데다 양쪽으로 난 대형 창으로는 바깥 경치를 마음껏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명물로 손꼽힌다는 트롤리버스와 함께 전주를 한번 여행하고 오시죠.
시내버스 타고 떠나는 전주 여행. 그 특별한 추억 속으로 들어가 보자. 버스 종점. 평범한 시내버스들이 가득한 이곳에 등장한 특별한 버스. 바로 트롤리버스 되시겠다. 멋진 외경을 자랑하는 이 버스는 서울과 전주, 국내에 딱 두 곳에만 있다는데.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저는 명품버스 기사 이회열입니다. 반갑습니다.
버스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기사님, 반갑습니다.
명품 버스는 다른 버스하고 뭐가 좀 다르죠?
아, 이렇게 보면은 빨갛고 이렇게 다른 버스와 좀 달리 눈에 확 들어오는 이 버스가 좀 차이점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명품 버스는 다른 버스와 좀 차이점이라면 예, 여행자들의 그 짐을 좀 원활하게 싣고 내리게 하기 위해서 좀 공간이 좀 넓고 뒤에는 손님들이 저 짐을 실었다 내렸다 하기 편하기 위해서 이렇게 짐칸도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이 양쪽에 보시면 이 넓은 대형 창을 만들어 놔서 예, 손님들을 이렇게 좀 답답하지 않고 여행하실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크게 마련해 놓은 것이 좀 특색이 있고요.
전주의 명물 시내버스, 천번 버스가 출발하는 곳은 바로 전주 동물원. 이곳은 버스를 한 바퀴 타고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곳이다. 때문에 더 매력적인 곳이라는데 동물원의 매력을 느끼고 싶은 분들은 구경하고 가시라. 푸르른 녹음이 있는 넓은 공원 안에 여러 종류의 동물들이 모여 살고 있다. 관광객들이 전주를 찾는 이유는 무엇일까?
전 대전에서 왔는데 전주 동물원 들렸다가 이제 한옥마을 가서 좀 둘러보다가 저녁 때 아중호수로 가려고 해요.
그럼 이제 출발해볼까? 시내버스를 타고 떠나는 전주 출발!
천번 버스는 이 전주 열차 케이티엑스와 그 새마을호에 맞춰서 배차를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운행을 하고 있어요.
그야말로 전주에 여행 온 사람들에게 딱 맞춰 특화된 버스란 말씀. 이곳은 전주역, 전주 유일의 기차역으로 기차 타고 온 사람들이 전주 땅에 첫 발을 내딛는 곳이다. 여기서 버스로 갈아탄다는데
아, 전주를 찾아주신 승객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많이 가시는 한옥마을까지는 약 이십오 분 소요되겠습니다.
관광객을 위한 기사님의 안내 서비스는 덤이요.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일반 버스랑 다르니까.
아저씨도 친절하시고 또 <laughs> 예쁘고.
전주 여행에 의한, 전주 여행을 위한 명품 버스 타고 달려보자.
조금 그래도 명품 버스인데 좀 승객들한테 조금은 더 차별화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 조금 더 친절하고 전주, 전주를 찾아주시는 분들한테 좀 더 이렇게 친근감 있게 다가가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laughs>
전주역에서 이십여 분을 달려오면 도착하는 곳. 전주 사 대 시장 신중앙시장 되시겠다.
천 번 버스를 타고 이제 중간 정도 경유하다 보시면 신중앙시장이 구도심에 있습니다. 어, 예전부터 이제 상인들이 자연스럽게 모이면서 시장이 형성이 된 곳이고요. 예, 이곳에 오시면 많은 것들 보실 수가 있고 또 먹을거리도 있고 또 즐기실 수가 있으니까 신중앙시장에 많이 오세요.
신중앙시장에서 꼭 들러야 하는 곳, 떡골목. 수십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이곳엔 여러 곳의 떡집들이 즐비하고 갓 쪄낸 따끈따끈한 떡들을 저렴한 가격으로 마음껏 배불리 먹을 수 있다. 지갑 가벼운 이들에게 추천할 만한 전주의 명소 중의 명소.
처음에는 이제 방앗간들이 있었는데요. 떡집만은 저희 집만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해서 하니까 이제 잘 되니까 옆집, 앞집 막 이렇게 생겼어요.
꼭 떡집이 생기니까 떡골목이지.
이제 이제 모여 있으니까 떡골목이라고 한 거야.
이거, 이거 아니면 이 골목에 뭐 장사 되겠어?
여기 같이 모여 있잖아요. 이게 중앙시장 떡골목 하면 여기야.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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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한 오십 년간 떡집을 했으니까 여기가 그럼 소문이 났지.
그뿐만이 아니다. 고소한 냄새 풍기는 분식들이 가득하다. 천 원, 이천 원만 내면 잡채, 떡볶이, 김밥 등 분식거리를 배불리 먹을 수 있다는데 수십 년간 지켜온 맛까지.
옛날에 한 팔십 년대 때는 학생들도 많이 오고 이쪽에 학교가 있고 이쪽에 학교가 있고 그러기 때문에 많았어, 학생들이. 그래서 많이 다니고 그러니까 떡 잡채, 떡볶이 같은 거 그런 것을 많이 먹었죠. 예. 그러니까 장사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laughs>
전주의 또 다른 명소를 꿈꾸는 곳이 있다는데 그것은 바로 청춘식당. 시장 이 층에 오밀조밀하게 밀집되어 있는 식당가. 이곳의 정체는 무엇일까?
아, 이제 청년들이 이제 열 명이 모여가지고 이제 식당을 열었는데요. 이제 요즘같이 더운 여름날 또 시원하게 드시라고 음료 또 카페가 있고요. 또 수제 맥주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여덟 개 식당들이 다양한 메뉴로 이제 음식들을 저렴하게 준비해가지고 이제 식사를 하실 수 있게 제공을 하고 있어요.
전주 남부시장 청년몰에 야심차게 도전장을 내민다. 이색적인 음식들과 저렴한 가격으로 손님들을 기다리고 있다는데.
중앙시장에 오시면은 어, 요즘 주머니 사정이 어려운 어, 여기 청년들이 이곳에 오- 놀러 오셔도 싼 값으로 정말 푸짐하게 어, 양도 어, 마음껏 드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시장에서 나오는 신선한 재료를 이용을 해서 바로 어, 음식들을 만들고 있으니까요. 어, 그런 값이 싸다고 어, 음식의 질이 떨어진다던가 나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많이들 놀러 오셔서 정말 이러한 어, 풍성한 청춘밀당의 정과 그런 어, 행복들을 많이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청춘밀당으로 놀러오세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랐다. 다시 버스에 올라타보자. 버스를 타고 갈 다음 종착지는 어디일까?
예, 동물원을 출발해서 예, 전주역과 예, 그 다음에 시외버스 터미널, 고속버스 터미널을 경유해서 예, 중앙시장, 다음으로 이제 젊은이들이 많이 가는 객사 사거리를 경유해서 저 한옥마을, 그 다음에 교육대학교 앞으로 해서 치명자산까지 운행하고 하고 있어요.
이번 정류장은 다음은 개인입니다. 정류장마다 숨어있는 전주 이야기를 들을 수 있고 이색적인 분위기의 시내버스를 타고 달리는 전주 여행. 히트다 히트! 전주를 찾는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특별한 장소, 바로 풍남문 되시겠다. 이래봬도 국가 보물로까지 지정받은 귀한 문화재. 조선시대에 지어진 전주 읍성의 남문이라는데 풍남문을 배경으로 기념사진 한번 찍어보면 어떨까?
전동 성당이랑 가깝고 그래가지고 왔어요. 성당은 사람이 너무 많고 근데 그리고 약간 서양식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 풍남문은 한국적이고 한복 입고 찍기에 더 알맞춤인 것 같아서 여기를 추천하고 싶어요.
풍남문 구경도 완료! 다시 버스를 탑승. 그렇다면 버스를 타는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은 무엇일까?
요금이 틀리나 혹시 뭐 이 버스를 타면 뭐 어디를 도나 뭐 이런 생각 때문에 많이 못 타시는 것 같습니다.
시내버스 요금은 일반 버스와 동일. 경로는 관광지 위주. 전주 여행하기 딱 좋은 버스란다.
여기가 종점인가요?
아, 예, 이제 다 왔습니다. 여기가 바로 치명자산입니다.
버스의 마지막 종점 치명자산. 삼십여 분을 오르면 정상에 오르는데 이곳에서 내려다 보이는 전주 야경. 그야말로 한 폭의 그림이로다. 전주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니 절로 힐링이 된다는데.
버스 타고 종점 내려서 치명산 타고 힘들게 올라왔는데 이렇게 야경 보고 하니까 올라오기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시내 버스를 타고 즐기는 전주 여행. 게다가 버스 모양도 특별하다면 더 추억이 남는다. 개성 넘치는 전주 여행 떠나보면 어떨까?